안녕하세요. 라니티비의 라니입니다. 오늘은 금요일날 유튜브 일정표를 어제 올렸잖아요. 그래가지고 거기 금요일날을 보면 친구 몰카하는 거라고 해, 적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쓸 친구 몰카 맵을 만들 겁니다. 만들어, 만들었어요, 지금. 자, 일단은 설명 간단하게 해드리죠. 먼저 인사를 합니다. 그리고 선생님이 먼저 뽑아요. 제가 맵을, 제가 맵을 제작해가지고 제가 먼저 뽑습니다. 근데 여기, 여기는 금블럭으로 돼 있는지 수상합니다. 그래서 여기 안에는 모두 다 금블럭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저도 뽑으러 왔어요. 그럼 뽑아요. 그럼 금블럭 바뀌잖아요. 여기로 바뀝니다. 그래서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여기를 가서 이걸 부시면 여기 엄청난 게 있어요. 끝. 그리고 이거를 부시면 여기 안에 블레이즈 막대가 있습니다. 이거를 울면서 여기로 갈 거예요. 싸우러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있어요. 빼빼빼빼빼빼빼빼빼 싸우고 있는데 제가 뭔가 안 끝날 것 같다. 그, 그럴 때 redstone torch가 저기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설치합니다. 그럼 터져요. 그러면 얘가 엄청 짜증날 거예요. 그러면 여기가 못 열리죠? 이게 수상했죠. 여기 빨간색에다가 redstone torch, 여기 redstone torch를 하면 티엔티가 터지면서 여기, 여기 써져 있던 생일 축, 생일 축하 이렇게 써져, 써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음을 하면서 이거 왜 이러냐 물어볼 겁니다. 백 퍼센트. 그러면 딱 뭐라고 하면서 여기에 여기를 다 보여줍니다. <laughs> 그러면 완전 짜증날 겁니다. 그래가지고 다시 그리고 끝냅니다, 방송을. 그런데 그 뒤로 방송을 찍고 있을 겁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이 인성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. 인성을 한번 볼게요. 그냥 다시 가족 볼 수도 있네. 아하. 일단은 뭐야, 시간 투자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. 이런 재미없는 유튜브를 시간을 투자해서 봐주신다니 아주 감사합니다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월요일날 다른 방송으로 찾아뵙죠. 금요일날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빠빠. 빠이빠이로.